안녕하십니까, 송준호입니다. 오늘 저작권법 강의 첫 편입니다. 저작권법에 대해서 오늘 본격적으로 자세히 이야기하기보다는 크게 저작권법의 상위 개념인 지식재산권이 무엇이며 그로부터 그 하위 개념인 저작권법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우리가 재산권이라고 말을 하잖아요. 재산권. 저거 내 거, 저거 내 거. 일반적으로 소유의 개념으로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. 이 재산권에는 크게 물권과 채권이 있습니다. 우리 물권과 채권은 민법편에서 많이 다루는데요. 물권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소유권, 저 아파트가 내 거다. 그 다음에 이 돈이 내 거다. 이 소유, 주로 소유의 개념으로 얘기하는 것이 물권입니다. 그리고 채권이 있습니다. 내가 쟤한테 돈 받을 건 있어. 한 1,000만 원, 1억 돈 받을 거 있어. 이런 권리, 내가 지금 갖고 있지 않지만 상대방에게 받을 수 있는, 상대방에게 무엇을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채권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물권과 채권이 있고, 일반적으로 잘 얘기하지 않지만 지식재산권 또는 지적재산권이라고 하는 하나의 권리가 있습니다. 이것도 재산권의 일종이죠. 물권 같은 경우에는 대세적 효력이 있어요. 이 소유권, 예컨대 이 아파트가 내 거라고 한다면 그 아파트가 내 거라는 거에 대해서 누구에게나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대세적 효력이라고 하죠. 반대로 채권, 내가 쟤에게 돈 받을 돈 100만 원이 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제가 저 사람에게만 주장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다른 사람에게까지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상대적 효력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이 지식재산권에 대한 것은 일반적으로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대세적 효력이 있어요. 좀 약간 좀 느낌이 다른데, 일반적으로 물권에 대해서는 보통 유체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. 눈에 보이는 권리 또는 눈에 보이는 권리를 대상으로 한 권리, 예컨대 저당권이나 전세권 같은 이런 걸 물권으로 하지만 지식재산권 자체는 처음부터 태생 자체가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. 가시성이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다른 특성이 있습니다. 여기서 이 다른 특성의 지식재산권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보자면, 인간의 창조물, 인간이 만든 창조물 중에서 법적으로서 보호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것에 대해 권리를 부여한 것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러면 이 지식재산권 좀 많이 추상적이죠? 법으로 보호할 수 있는 것을 좀 더 법으로서 상세화시켜 놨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저작권법입니다. 저작권의 다른 평행선에 있는 다른 개념으로서 산업재산권이란 개념이 있습니다. 이 산업재산권 하위 개념으로는 많이 들어본 특허권, 실용신안권, 상표권 등이 있죠. 자, 우리는 너무 지표가 이쪽 있으니까 이쪽이죠. 너무 멀리 나가지 않고 저작권법에 대해서 한정해서 얘기를 하면, 저작권법에 대해서 이 저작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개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. 저작권법 제2조에 의하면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을 말한다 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. 즉 인간이 만들어온 사상, 감정을, 이게 첫 번째 개념이고요. 두 번째, 표현을 해야 됩니다. 표현한 창작물, 그 표현 자체를 보호하는 것이지 아이디어나 그 생각 자체를 보호하는 것은 아닙니다. 이것이 바로 주의사항입니다. 저작물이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부터 상세히 얘기하도록 하고요. 오늘은 이 저작권법이 왜 만들어졌는가, 왜 저작권을 보호하는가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저작권법 제1조를 말씀을 드릴게요. 저작권법 제1조는 이 법은 저작자의 권리와 이에 인접한 권리를 보호하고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문화 및 관련 산업의 향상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저작물이 사람의 어떤 노동, 지적 노동에 의해서 태생하게 되잖아요. 이것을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. 내가 이걸 만들었는데 누구나 허락 없이 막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떤 지적 노동의 동기를 느낄까요? 그렇지 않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창작자의 그 노력, 결과물을 보호해주기 위한 필요성이 또 있습니다. 그러나 좀 다른 한편으로 본다면 사회 전체적으로 어떤 문화와 경제가 발전하기 위해서 이것을 이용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겠습니까? 또한 이 창작물도 이 사람 고유의 노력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역사와 문화와 경제에 기반한 창작물이기 때문에 이 창작물 또한 누군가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한을 할 또 필요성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의 이용이나 또 다른 방식의 창작을 위해서. 그렇기 때문에 이 법에서는 창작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작자의 권리를 얘기하고 있고, 다른 대중, 다른 일반인들의 공공이익을 위해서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을 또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. 이런 양자의 이익이 서로 상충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, 과연 이 창작물을 저작권법에 의해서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, 즉 그래서 법에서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라는 요건 충족 여부가 법적으로서 문제가 많이가 대두됩니다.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일단 이것이 저작권법에 의해서 보호되는 창작물이라고 한다면, 즉 저작물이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의 이용, 다른 사람의 사용에 의해서 과연 이게 침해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가, 아니면 수인을 해야 되는가 라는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. 즉 다시 얘기하면 하나는 과연 이것이 저작물에 해당하는가, 저작권법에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인가의 큰 문제 하나와, 다른 한편으로는 과연 다른 사람의 사용이 이 저작권자의 권리를 침해하는가, 이 저작권법의 양상은 이 두 가지 문제로 나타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저작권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은 크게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첫 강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저작물이 무엇인지, 저작권법에 의해서 보호되는 저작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송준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